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오늘도 변함없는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특별히 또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마음을 날마다 본받아 그의 가신 그 길을 온전히 그 발걸음을 쫓아가는 우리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어제까지 이제 침례 요한의 사역, 회개의 침례를 또 선포하는 그 사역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 이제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을 찾아가셔서 침례를 받으시고 또한 이어서 주님의 족보가 기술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오늘 이 말씀 등장과 함께 이제 침례 요한은 예수님과 바톤 터치를 하는 듯한 모습이 그려집니다. 침례 요한의 모습은 이제 옥에 갇힘으로 점점 뒤로 물러나게 되고, 이제 그가 모든 사역에 자신이 가장 해야 했던 그 사명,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모든 그 길을 다 마쳤기에 이제 예수님이 공생애의 본격적인 기간의 그 시작을 알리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제 서른 살이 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하면서 삼십 세쯤이 되심으로 이제 침례 요한을 찾아가셔서 침례를 받으며 그 침례와 함께 공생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귀한 순간에 우리는 다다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고 또한 무엇을 볼 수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순종, 특별히 이 두 가지 겸손과 순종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겸손하심과 전적인 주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쫓아 사는 주님의 그 모습을 통해 우리의 삶도 그렇게 변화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이 삼십 세가 되셔서 이제 침례 요한을 찾아오십니다. 주님이 하필이면 왜 삼십 세부터 그 사역의 본격적인 시작을 하셨는가? 삼십 세라는 이 나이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인가?
제사장들이 본격적인 자신들의 그 임무를 시작하는데 그 시기가 바로 서른 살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재를 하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온전히 나타내시기 위해 이 서른 살이라는 것에 그 의미가 있습니다. 이 땅의 제사장들은 다 그림자이죠. 어제 우리 대제사장 되신, 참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인간 사이 그 끊어진 죄의 장벽, 제 장벽으로 인해서 끊어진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는 중재 역할을 하는 대제사장은, 참 대제사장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뿐이십니다. 그러니 서른 세에 이 사역을 시작하시는 것, 참 대제사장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리는 공생애의 시작, 온 인류를 향해서 참 대제사장이 너희 가운데 오셨음을 선포하는 귀한 때가 바로 이 공생애 알리는 이날, 오늘 시작되는 장면이다라는 것이죠. 온 만물을 향한 선포가 오늘 이 장면입니다. 그 시작을 무엇으로 끊고 계시는가? 바로 침례를 통해서 선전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신 것, 침례 요한을 통해서 이 침례를 받으신 것에는 큰 의미가 실어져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 같이 이 침례를 통하여서 우리 주님은 메시아 사역의 시작을 선언하신 사건이 됩니다. 침례의 의미에는 먼저 첫 번째로 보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성별된 분이시며 하나님의 공식적인 승인을 받은 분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십이 절과 같이 성령도 성자 예수가 그 일을 감당하도록 강림하고 또한 힘을 공급하여 주심을 볼 수가 있죠. 오늘 이십이 절에서 어떻게 표현합니까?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셨다라고 하죠. 주님이 침례를 받으신 순간에 성령이 강림하셔서 힘을 주시고 계심을 보고 있습니다. 또한 성부 하나님도 하늘로부터 목소리가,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음성을 통해서 나타나 주십니다. 이와 같이 성부도 그 일을 시작한 아들에게 하늘을 열고 기쁨과 승인의 음성을 바라는 것이 바로 이 공식적인 승인, 이 주님의 위치를 선전하고 계심을 우리는 보여주, 어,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 침례의 첫 번째 의미를 할 수 있고, 또한 두 번째 의미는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죄인은 아니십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신 것은 회개할 것이 있는 죄인이어서가 아니라 다만 예수님은 자신이 구원할 사람들과 스스로를 동일시하려고 했기 때문에 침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를 대신하는 대표자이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우리를 대표할 자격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과 동시에 인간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인간의 모습이 아닌데 어떻게 인간을 대표할 수가 있겠습니까? 인간을 대표해서 뭐 사자가, 뭐 곰이, 어떤 다른 짐승이 대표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들은 사람이지, 사람이지 않기 때문에 감히 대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완벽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의 대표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또한 사람의 대표자가 되기 위해서는 죄가 없어야 되죠. 죄가 없으신 분이셔야 됩니다. 그러니 백 퍼센트 하나님으로서 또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입니다. 그러니 이 침례를 받으시는 것, 침례는 사실상 인간이 받아야 될 일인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그 인간의 대표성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일부러 일부러 사람인 침례 요한을 통해서 침례를 받으시게 됩니다. 이 일이 옳다라고 요한에게 또한 마태복음에서는 의를 위하기, 의를 이루기 위하여 이 일을 또한 허락하라라고 하는 말씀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이를 위하여서 예수님은 침례라는 하나의 이 장면에 자신을 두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장면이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신 자리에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하시는 것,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이 짧은 한 구절의 말씀 가운데에 드러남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가장 큰 이유를 오늘 온 인류 가운데에 선포하는 참 메시아가 등단하는, 등단하는 그 시기 진행되고 있는 장면이더라. 우리들 사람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 장면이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나를 위해서 자신의 모습을 비워 이 땅 가운데 인류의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의 겸손의 모습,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모습을 통해서 담겨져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겸손을 이야기할 때 성경 가운데서 많은 장치를 통하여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 탄생의 배경, 탄생하시는 모습에서도 호화로운 궁전에서 나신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어떤 여관에 나신 것도 아니고 말 구유 가운데 나신 모습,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겸손을 볼 수 있다라고 하죠. 또한, 또한 뭐 유명한 사람들에게 그 소식을 먼저 알린 것이 아니라 목자들, 낮고 천한 목자들에게 알리심으로 낮고 천한 자들의 주님 되심을 또한 우리는 발견케 됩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이제 자신의 사명을 마지막 완수하는 그 자리 가운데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새끼 나귀를 타고 올라가십니다. 새끼 나귀 또한 주님의 겸손을 나타낸다라는 표식입니다. 근데 이런 장치를 다 둘째치고 나서라도 구유에 누이신 것, 하찮은 새끼 나귀를 타신 것, 그것보다 더 큰 주님의 겸손은 그냥 인간으로 오신 그 자체가 가장 큰 겸손의 표시입니다. 아무리 구유인들 어딘들 이 땅 가운데 주님께서 아무리 호화롭고 가장 휘황찬란한 왕궁에 오셨다고 해도 그것조차도 주님의 겸손한 심입니다. 왜이십니까? 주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 품을 수 있는 아름다움이라는 게 과연 무엇이 있겠습니까? 인류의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것 자체만으로도 주님은 너무나 겸손한 모습이십니다. 어떤 것이 감히 주님의 창조주의 능력을, 아름다움을 이 땅의 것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 주님의 이 겸손의 모습에 이 놀라운 사랑을 더욱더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팔 절 가운데의 그 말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의 실체가 무엇입니까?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할 때 나타나는 오늘 이 빌립보서에서 증거하는 그 말씀은 이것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그리고 사람과 같이 되셨다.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할 때 나타나는 것은 종의 형체, 사람과 같이 된 그의 겸손한 모습입니다. 겸손을 넘어서 어떤 것을 또 말씀하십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겸손에 자기를 낮추심과 동시에 나타나는 것이 바로 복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복종이신가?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이 주님의 겸손과 순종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겸손하심은 절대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이러하다 라고 한다면은 거기에 순종하는 겸손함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토록 목숨을 내주시기까지 그 결정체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어쨌든 간에 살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죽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주님은 목적 자체가 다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오히려 우리를 살리기 위해 죽으러 오신 주님. 우리는 내가 살려고 발버둥 치는 인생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더 호화롭게 떵떵거리며 잘 살아보려고 아등바등하는 인생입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나를 살리기 위해 어떻게 해서든 죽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 주님의 모습, 겸손의 옷을 입으시고 나를 살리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과 복종을 하시는 그 놀라운 사랑, 이로 인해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낮추심은 구원하기 위해서 스스로 낮추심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아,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낮아져야 되는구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낮아져야 되는구나. 우리에게도 요구되는 것입니다. 영혼의 구원, 한 영혼을 구원시키기 위해서는 낮아져야 되는구나. 겸손해져야 되는구나. 내, 나를 낮춰야 되는구나. 높은 마음을 가질 때에 우리는 주님의 이 구원의 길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다른 영혼을 이끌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내가 누군가를 볼 때에 우리 주님이 낮아지기 위해 오셨듯이 그 누군가 앞에서 낮아질 그때에 주님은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남편 앞에 높아져 계십니까? 아내 앞에, 자녀 앞에 높아져 계십니까? 그러면 구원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낮아질 그때에 주님이 구원을 이루셨듯이 온전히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오늘도 낮은 자리에 있어서 주님의 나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의 음성을 듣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 질문 읽고 마칩니다. 내가 낮은 마음과 섬김으로 주께 인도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시여, 주님은 높고 높은 보좌에 그 자리를 박차 버리시고 이 낮고 낮은 자리에 구원을 위해 스스로 낮아짐의 자리에 오셔서 침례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온 인류를 향한 겸손의 왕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주님, 우리에게 높은 마음, 교만한 마음이 있어 구원을 이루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본받아 낮은 자리에 있음으로 구원을 이루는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